헤드셋도 끄고
어, 저거 끄고 가셨어, 저거.
아, 지금 위치 저렇게 해놓으시고?
그 텔포 타라고.
음.
텔포 타고 저거 그다음 소리 키면 노래도 틀어놓고 왔어.
아. 그래서?
아.
나갔어.
아.
그냥 ASMR 겸으로 그냥 틀어놓고 하래.
음.
아. 아.
일단 저 선생님 스그나의 마지막 돌아왔습니다.
오.
와?
와.
와.
그 좋은 컴퓨터로 뭐 할 거야 이제?
와우. 와. <laughs>
409번 꽂아놓고 램을 96기가 꽂아놓고
와.
에?
96기가 램 있어?
48기가짜리
아이고.
네, 그거 두 개 꽂아놓고
아, 두 개
와.
DDR5가 풀 뱅크가 안 돼요.
꽂았다고?
4개 다 꽂을 수가 안 돼요. 그래서 두 개로 그냥 했고 이제 CPU가 9950X
4090 신품이야?
뭐.
아, 왜 나야?
아니요, 당연히 중품이에요.
<laughs>
어 신품이면 진짜 너무 어.
아, 얼마로 샀어?
저 200 기가요.
와 미쳤다. <gasps> 미쳤다. 와. 끝내주는 거 맞추셨네요 진짜.
네, 이제 향후 10년간 안 맞출 예정이에요.
해버렸네.
음음음.
만약에 맞추게 된다면 이제 제가 지금 이사를 하고 컴퓨터 두 대를 놓는 상황이면 하지 않을까요?
근데 10년이면 10년 할부라고 생각하면 나 빼기.
어. 그래도 그렇게 높은 거 맞추면 오랫동안 그니까.
당연히 그쵸.
그냥 10년 할부로 쓴다 생각하고.
전에 쓰던 거 6년 썼어요. 전에 쓰던 거.
어.
팔았어, 그러면?
아니요, 아직 남겨뒀어요. 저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나한테 파셈.
<laughs>
어 이제 PC방 탈출하는 거임?
아니, 애들이 자꾸 사래. 씨발, 사지 말라고 해놓고.
오, 점프 되네?
<laughs> 아 PC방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잖아.
근데 딱히 드릴 게 없어요. 드릴 게 마땅히 없어서 메인보드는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쓴 거라.
아.
네.
아,
띵띵띵띵띵.
아니면 제가 팁 하나 드릴까요? 지금 7800X3, 아 X3D 할인 개 때리고 있거든요.
7890 X3D가 뭐야?
AMD.
네, CPU. 그 게임에 최적 제일 핫한 CPU 하나 있어요.
AMD.
응.
그거 지금 40만 원이면 사요. 신품.
아, 진짜? 왜 할인하지?
네. 9800X3D가 나오기로 했고, 그냥 노후 대비도 했고 그래가지고 알리에서 할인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알리에서 배송이 아니라 한국판 장말이라서 사도 문제 없어요.
음.
알리에서 주문하면은 한국에서 오는 건가?
네, 그냥 한국 업자가 알리에 그냥 올린 것 뿐이에요.
음.
그래서 엄청 싸게 살 수 있어요.
많이 많이.
그리고 램값도 지금 싸져가지고 램도 그냥 32기가 두 개 꽂아도 되고.
이거 추돌 부스터로 날 거니까 버텨봐.
아.
해도를 못 버티는데 어떻게 버텨요, 아저씨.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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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오오오오오 와!
버텨지잖아, 스발.
오!
아, 나야.
와 우와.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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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나야,
야,
우와.
야, 나도.
지린다.
우와 우와.
오!
걱정하지 마.
<laughs>
나도 케르베로스 있어.
오! 씨, 아, 쉣!
우와 우와.
아, 이건 안 된다.
오호! 씨.
까비.
와 근데 쩐다. <laughs>
아니,
된다, 된다.
대박이다.
삐삐짱, 삐삐짱.
그쵸, 그쵸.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예전보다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음.
거의 다 생겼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옆으로 갔지? 이걸 어떻게 버텨?
그러네.
그, 내,
<laughs> 옆으로 갈 때.
천천히.
아니, 내가 딱 점프를 하면은 오른쪽으로 무빙해, 오른쪽으로.
이게
알았지? 삐삐 올라와야 돼. 삐삐 올라와야 돼.
점프하면서 네가 돌릴 때,
오른쪽으로. 다 간다.
지금 공주님 팬더무 벌써 죽었나요?
어? 완전 죽음.
아, 그래요? 완전히 갔구나.
죽은 지 좀 오래됐을걸요?
아, 진짜요? 완전히 갔구나.
그래. 미련 없이 그냥 서버 양도하고 가지. 간다. 하나, 아이씨. 하나, 둘, 셋.
서버 저희한테 양도하고 가지고
됐어? 됐어?
<laughs>
야무지게 키워놨을 텐데.
어,
<laughs> 진짜로.
내 거, 나 클립 여기 영상을 봐야에 올릴까?
어, 올려줘, 올려줘.
영상을 같이 봐. 어딨어?
아, 저 일본은 잘 다녀오셨어요?
어, 잘 갔다 왔어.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던데? 근데 내가 잡았던 숙소, 도톤보리 그 숙소가 거기, 어, 아, 야, 민재 쪽에 있으면 되겠네.
그쵸. 네.
저 라인에. 그, 거기가 호빠 거리더라고. <laughs> 호빠 졸라 많던데?
어. 와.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알면서도 거기 많이 하는 이유가 중심가여서 그렇더라고.
네, 그냥 그 도톤보리가 한 블럭 블럭마다 분위기가 다 달라요.
음.
어, 그렇더라고, 진짜.
네, 네. 막 유흥 그 막 뭐라 해야 되지?
어떤 블럭은 진짜 무슨 이제 술 딱 퇴근하고 한잔하는, 어, 하나, 둘, 셋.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갯모에 지려요. 진짜 중전한 줄 알았는데
오, 민재 버텼어.
와.
응.
옆에 보니까 홍등가 있고
우와.
지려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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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어.
<laughs> 어어어.
어, 어, 민재 개잘 버텨 있어.
어어어 어어.
왜 이렇게 잘해?
뭐, 됐어? 됐어?
어, 민재 개 잘해. 아, 민재 무겁다.
아,
아.
나
없다.
나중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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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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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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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목소리가 녹음돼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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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laughs>
갑자기
우리한테 증오를 갖고 있는 친구.
라인 감정이 있나?
언제나 칠칠하게 즐기고 계시네요.
누구야 이거?
어, 라이노?
어, 깜짝아, 씨.
어, 나 왜 저장 실패 뜨지?
아, 맞아. 지금 노래보 대부분이 막았더라고요.
막 그 유튜브에서 겁나 열심히 막는다는데?
아,
예.
아.
라이노 온다, 라이노 온다.
엄청 많이 막던 것 같아요.
야, 라이노, 야, 일발 레일건 장전!
뭐야.
도망, 도망.
발사! 발사해! 라이노 몸 약해. 오케이.
한 대도 못 때렸어.
라이노 컷. 라이노는 몸이 너무 약해서.
배우리
우리 그 뮤직락커 차하고 다 같이 놀다가 방금 오비탈 맞았어요.
보라색깔.
뭐 하다가 오비탈 맞았다고요?
9, 7,
뮤직락커 차 <laughs> 노래 틀고 놀다.
저 0907 앞으로 이제 족쳐야 돼.
007 뭐 하는 애야?
몰라요.
모르겠네. 민자 우리 와꾸 좀 보여주자. 역행가 보네 이거. <laughs> 매차쿠차 둘러싸 씨.
어이 어이.
<laughs>
아, 진짜.
에 에.
우리 컨트롤 누를까? 잠깐만.
어.
<laughs>
아 근데 민재 캐릭터 진짜 개빡세게 생겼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지 모르겠어. 터뜨려 터뜨려 씨. 터뜨려 씨.
아.
저 새끼 개빡치겠다. 오비,
<laughs> 제 지도로 열심히 보는데?
그냥 자기한테 다 뛰어올 줄 알았는데 관심도 없으니까.
보라색깔?
지금 저.
아, 감.
새끼들이 이거 안 되겠네. 씨. 뒤져 씨.
어, 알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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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봉!
아, 씨 새끼.
알라봉 조져.
알라봉, 저죠. 알라봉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알라봉 다굴.
아, 빨리, 빨리, 잡아, 잡아, 잡아.
모두 쇼커를 꺼내세요.
아니, 나 쇼크 있었는데 없어졌어.
괜찮 괜찮 괜찮.
이거 있어.
아!
이사님, 이사님 come here come here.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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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맞았다 이 새끼.
야, 왜. 알렸다 이 새끼.
맞았다 이 새끼.
이 새끼 일어나 이 새끼. 야.
이
아이고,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상놈의 새끼 이거 그냥 씨. 아이 씨발 이거 또 뭐야.
아, 어, 뭐야, 뭐야.
아이 씨.
아, 뭐,
밴디터 뭐야, 씨.
밴디트 뭐야 이거?
야, 밴디터한테 교통사고 처음 당해봄.
<laughs> 아!
이 새끼. 어, 뭐야, 이거. 당신 뭐야?
어, sorry sorry sorry.
아!
어. 죽어.
대환장 파티다.
죽어.
어, 아싸 돈.
500원. 아, 씨.
아싸 돈.
야, 경찰 박지 마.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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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경찰 박지는 마, 박지는 마.
어째
쟤 그냥 지나 지나.
여기서 여기 또 뭐가 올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괜찮아. 신호탄 쏘면 돼.
신호탄? 신호탄 대기 중.
뭐야?
타임 맞춰갖고 탁탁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드레이크 아니야?
이거 더 큰 씨, 더 큰 씨.
아니 저 핵이 우리한테 온다. 핵이 우리한테 온다.
괜찮아. 우리는 신호탄이 엄청나게 많다.
아, 쟤 그냥 무기 없다.
왼반에
아, 무기 없는 헬기네.
무기 없다.
야, 타!
아,
타, FF. 못 참잖아, 빨리 타.
아, 야, 앞에 이거 별똥별 뭐야 이거?
오, 뭐야? 안 떨어지네? 아시카?
아시카 컨트롤하고 있어.
아, 귀엽다.
안 떨어지게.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씩 가고 있어.
별이 씨알. 아, 경찰 묵인했구나.
응.
시카 존나 귀엽게 생겼네.
오랜만에 본다. 야, 안 떨어지노. 개웃기네.
졸라 이쁘다, 신호탄도.
흰 색깔.
아, 누구 총 쏨?
신호탄 색깔 어떻게 바꿔?
그 신호탄 색깔을 바꾸면 돼요.
그냥 그
그 총 색깔.
그러니까 총.
아, 씨발, 오비탈!
또 맞았어요?
아우 진짜.
<laughs>
이번엔 바코드가 쌌는데?
다른 바코드네. 좋아. 이거 하자. 펜토.
쟤 B11이다 B11.
레이스, 에이스예요. 56%짜리에요. 아, 근데 이거 뭐야? 아, 근데 잠깐만. 아, 저 찰나니까 좀 뭔가 좀 충돌로 돼 있어.
아니, 이상해. 클락션도 안 누르고 있는데 계속 클락션이 나와.
응? 할게요. 할게요. 어, 요시 초대 다 보낸 뭐야?
들어 들어 들어.